지금 이 자리가 그냥 개인적인 이런 호기심을 물어보는 자리가 아니잖아요. 이 대장동 의혹 사건을 이거를 지금 국민들이 보고 있는 자리입니다. 제대로 규명하는지. 그러면 검사장님 어떻게 해야 돼요? 철저한 수사 의지가 있다는 걸 좀 보여주셔야 돼요. 지난 일 년 동안 권력수사 뭐가 있었습니까? 옵티머스 사건 유야무야 됐죠? 라임 사건 유야무야 됐습니다. 일 년 동안 도대체 살아있는 권력을 겨눈 수사가 뭐가 있습니까? 네, 국민의힘 전주혜 의원입니다. 이 자리에 지금 계신 검사장님들이 지금 국민에게 충성해서 이 자리에 계신 게 아니라 권력에 충성해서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이 무겁습니다. 이거는 전 국민적인 관심이 있는 사건이고요.
적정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네.
대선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는 사건입니다. 그건 맞죠?
네, 그렇습니다.
예. 그분이 누군지 사실 이것도 관심사항 중에 하나입니다. 국민적 관심이에요. 왜냐하면 그 녹취록에 보면 천화동인 일 호 그 배당금의 절반은 그분의 것이다. 이 말을 한 것에 대해서 김만배 씨는 부인을 안 하고 있습니다. 유동규 씨가 지금 김만배 씨보다 다섯 살 아래거든요. 검사장님, 다섯 살 아래 후배한테 그분이라고 지칭하십니까? 그분이 누군지, 결국 천화동인의 소유주가 누군지, 실제 소유주가 누구고 배당이 누구한테, 그 수익이 누구한테 흘러가게 됐는지 이것도 철저하게 밝히셔야 됩니다. 그럴 의지가 있으신지 좀 의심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
예. 네.
이 사건은 그래서 결국은 칼끝이 이재명 지사를 향해 갈 수밖에 없습니다. 이재명 지사가 지금 수사 대상에 포함되어 있습니까?
지금 피고발돼 있습니다. 예.
성남도시개발공사에서 성남시장에게 보고가 됐는지, 성남시에 관련한 지시나 묵인이 있는지 이거 밝혀야 되는 거겠죠, 그거는.
그 모든 사항이 다 수사 범주에 들어가 있습니다.
예, 사항이죠. 그래서 조속한 압수수색이 필요한 거고, 만약에 이게 안 이루어지면 검찰을 믿을 수가 없다.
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 네.
수사 개시한 지 이십 일이 지났는지 안 하고 있다는 거는 그 국민들이 납득하기 어렵습니다.